친환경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전기차. 대기오염 감소, 저렴한 유지비, 높은 가속력 등 많은 장점을 가진 전기차에게 가장 중요한 부품이 뭔지 알고 있나요? 바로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2차전지, 배터리입니다. 오늘은 전기차에서 없어선 안 될 배터리, 리튬이온 배터리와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전기차에 들어가는 2차전지 리튬이온 배터리는 음극재인 흑연, 양극재인 리튬 산화물, 그리고 그 사이를 분리시키는 분리막과 액체 전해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배터리는 충전 시엔 양극에 있던 리튬이온이 전해질을 이용해 음극으로 이동하고 전자는 도선을 통해 양극에서 음극으로 이동합니다. 반대로 방전 시에는 리튬이온과 전자가 음극에서 양극으로 이동해 충전과 방전을 반복하여 전기를 생산합니다. 하지만 전해질이 가연성 액체 성분이다 보니 화재 위험성이 높고 수명이 짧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이러한 단점을 해결하기 위해 나타난 꿈의 배터리, 전고체 배터리를 소개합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리튬이온 배터리의 전해질을 액체에서 고체로 바꾼 배터리로 양극과 음극 사이에 고체 전해질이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왜 굳이 고체로 바꾼 걸까요? 전해질을 고체로 바꾼 이유는 무수히 많지만 가장 큰 이유는 안전성과 높은 에너지 밀도입니다. 여기서 잠깐! 당연히 전해질이 충격과 압력에 강한 고체로 바뀌면서 폭발 위험성이 낮아진 건 알겠는데 에너지 밀도는 어떻게 높아진 걸까요? 이 대답은 배터리 구성 원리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리튬이온 배터리의 구조를 살펴보면 앞서 말했듯 음극재, 양극재, 분리막, 전해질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지 여러 개를 직렬로 연결해 공간이 많이 필요한 구조입니다. 반면 전고체 배터리는 고체 전해질이 분리막과 전해질 기능을 하기 때문에 음극재, 양극재, 고체 전해질 세 가지 구성으로 축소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분리막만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리튬이온 배터리의 폭발 위험성을 낮추기 위해 사용되는 부수적인 시스템들도 사라지게 되면서 약 51% 정도 절약이 가능하고 이 자리를 음극재와 양극재로 채우게 되면 에너지 밀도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에너지 밀도가 높아지면서 충전 시간도 짧아지고 주행거리도 늘어나는 등 많은 장점이 있지만 상용화되기까지는 아직 연구가 많이 필요합니다. 많은 에너지 저장이 가능하지만 액체 전해질처럼 전도도가 높지 않아 충분한 출력을 내기 어렵기 때문인데요. 현재 여러 기업들의 연구가 활발히 진행 중이니 빠른 상용화를 기대해봅니다.